안녕하세요. 정지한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다섯 명 기념으로 기념으로 어, 기념으로 김축구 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씨, 잠깐만요.
유튜브 구독자 다섯 명 기념으로 지금 촬영 중인데 북한으로 쭈비도 이라고.
이제 축구 일 화, 축구 일 화 보여드릴게요. 나는, 나는 김축구야. 나는 매일 축구에서 일 등을 해. 하지만 내 머리는 축구공이야. 나는 반칙을 안 써. 하지만 다른 공이 되는 꿈을 꾸지. 가끔씩이요. 양, 야구공, 농구공, 테니스볼. 난 아기가 있어. 하지만 가족을 잃었지. 그래서 난 축구로 돈 벌기로 했어. 나는 사람 얼굴로 태어났어. 하지만 삼천오백 년이 되면서 내가 축구공이 됐지. 근데 나는 세계에서 축구 챔피언이야. 난 내 동상도 있어. 오씨. 난 유튜브도 하지. 나는 책을 잘 못 써. 난 양코를 좋아해. 난 춘식이 종류야. <laughs> 여긴 내 아버지셔. 테니스볼. 어, 내 아버지가 키우시는 내 할머니. 내 엄마는 R I P R I P R I P 생 P P
와, 이 맛있는 반죽을 굽기를 잘못해서 저런 망가진 거 보니.
U G G G G S S S
장난을 다 태워왔어.
하, 하, 하. 이화를 기대해 주세요.